공통영어1 천재 조수경 일과의 본문 3번 보자. Now 이제 let's look at 뭐하다? 살펴보다지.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Another case, 또 다른 케이스를 한번 살펴봅시다. 한 케이스는 about 유빈. 하나의 케이스 어떤 거? 유빈에 관한 케이스래. 컴마 찍고 얘가 지금 여기 뭘로 쓰인 거? 동격이고 another case와 같은 얘기가 되는 거지. 지금 sorry, 얘가 주어가 아니라 하나의, 아이고, 이거 왜 그러니? 하나의 동격 명사로 쓰인 거. One day, 어느 날 시간 부사 유빈은 told 말했습니다. 나에게 about 뭐에 대해서 간접 목적어라기보다는 단순 목적어로 쓰인 게 되겠고 뒤 전명구니까 about her first science quiz, 그녀의 첫 번째 과학 퀴즈에 대해서 나에게 말해줬습니다. Science 과학은 was the subject 그런 과목이래. 어떤 과목이냐면 that하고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동사 있으니까 목적격이겠지. She struggled with the most. 그녀가 그치 뭐하는 고군분투했던, 그치? The most는 부사 되겠고 with 뒤에 있어야 되는 명사 뭐 했어? 걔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된 거지. 누구? Subject가. 원래 문장은 she struggled with the subject가 되겠지. 그치? 가장 많이 뭐 했었던 고군분투했었던 그런 과목입니다. Since 뭐 했기 때문에 뭐 이래로 she wanted 그녀는 뭐를 원했기 때문에 because 되겠네. Because since 똑같이 쓰인다는 거. 그녀는 원했기 때문에 뭐 하는 거? Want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어. To get a good grade. Get이 동사로서 a good grade 목적어로 데리고 있는 거지. to부정사 안에서. 좋은 성적을, 좋은 점수를 얻는 것을 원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주절 그녀는 만들었습니다. A thorough study. Thorough 철저한. 그치? 완벽한 철저한 그런 study plan 공부 계획을 for herself 스스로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Yet 그러나 하지만 그러나 every time 매번 이거 when하고 똑같은 접속사 정도로 보면 돼. 뭐뭐 할 때마다 she tried, try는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그녀가 to concentrate on 뭐하다? 집중하다라는 동사지. 목적어 데리고 있고 to부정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 있는 거잖아. 집중하려 뭐 과학에 집중하려고 시도할 때마다 노력할 때마다 그녀는 뭐 했다? 발견했습니다. Herself 그녀 자신을 발견했대. 뭐 하고 있는 그녀 자신이야? Doing이 목적격 보어. 행하고 있는 그녀 자신이지.
Doing이 동명사로서 현재분사로서 do 동사 가지고 있으니까 other things가 목적어가 되겠지. 다른 것들을 하고 있는 그녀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Instead 부사고 뭐뭐 대신에라는 부사지. 대신에 아무 짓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she cleaned her desk. 그녀는 그녀의 책상을 치우거나 혹은 texted 뭐였대? 문자 보냈대. 동사 1, 동사 2. Her friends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These activities, 이러한 활동들은 distracted 방해하다. 그녀를 from studying 하는 것으로부터. 자, 보자. 숙어 distracted 뿐만 아니라 뭐 keep 막다, stop 멈추게 하다, prohibit 금하게 하다 등등. distracted, keep, stop, prohibit 뒤에 목적어 나오고 지금처럼 from 뒤에 반드시 뭐뭐 ing. 그럼 해석 뭐가 된다고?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여기서는 방해하다 동사 distracted가 쓰였지. 자, 그래서 목적어 누구? 그녀가 studying, ing 하는 것, 공부하는 것을 방해했습니다. And in the end, 결국에, in the end, 결국에 she got a bad grade. 그녀는 결국에 나쁜 점수를 받았습니다. 좋지 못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She was frustrated. 그녀는 뭐였습니다? 좌절했습니다. 좌절하다 동사에다가 ed 붙은 거지. 좌절은 감정 동사니까 우리 감정 동사를 가지고 ing, ed 꾸밀 때 ing는 뭐 수식? 사물 수식. pp, ed는 사람 수식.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거 보이지? Ing는 사물, pp는 사람 수식. 얘가 she를 꾸미고 있는 거니까 누구로 써야 돼? pp 형태로 써야 되겠지. 그녀가 좌절감을 느꼈다고. 그 다음에 that 나왔는데 요 that은 앞에 있는 좌절에 대한 원인이어서 뭐하고 똑같이 볼 수 있어? Because 대신 쓰인 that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왜냐하면 그녀는 continuously 계속해서 engaged in, 그지? 뭐 관여했대. 행동들에 관여했기 때문에. 어떤 행동들? Unhelpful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들로 behavior 꾸며주고 있는 거지. Unhelpful for accomplishing her task. 그녀의 과제를 accomplishing 획득하는 것, 성취하는 것을 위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그녀의 과제를 성취하는 것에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들에 끊임없이 계속해서 관여했기 때문에 그녀는 뭐했다?
관여하는 것에 대해서 그녀는 좌절했다. 좌절했는데 그녀가 계속 이딴 짓을, 그치? 정말 성취하는데 방해되는 그런 일들만 관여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뭐했다? 좌절했다. 오케이. 본인이 계속 딴짓한 거에 그 자체에 대해서 좌절했다 정도가 되겠지. When 뭐 했을 때 사람들이 do not have the confidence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 자신이 없을 때, 뭐 할 자신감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confidence 꾸며주고 있지. Perform 수행하다, tasks 목적어, 그치? 목적어 누구? 과제들을 어떻게 잘 수행할 자신들이 없을 때 그들은 be likely to 동사원형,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 만들기 쉽습니다. Obstacles 장애물들을 to success 뭐로의 장애물? 성공으로 향하는 to 뒤에 명사야, 전치사의 to야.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장애물을, 성공의 장애물을 만들기 쉽습니다. This type of behavior 이런 종류의 행동은 is referred to 뭐뭇으로 여겨져진다, 불리워져진다. 뭐뭐로 간주되다. 간주되다. 말하여지다 이렇게 되고 뭐뭇으로 간주됩니다. 간주되다. 뭐뭇으로 여겨지다. 언급되다. Self-handicapping. 즉 무엇으로서 언급되어집니다. Self-handicapping으로서 자기 불구화래. 자기 불구화라는 것으로서 언급되어집니다. Be referred to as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self 요거는 잠깐 짚고 갈까? 칸이 되겠네. 자, 우리가 어디서 나온 말이었냐면 refer to as가 주어 refer to A as B. 그치? 해석은 뭐냐면 A를 B로서 간주하다, 생각하다 이렇게 되고 얘가 수동태가 되면 refer to가 하나의 동사니까 얘가 수동태가 되면 지금 A가 뭐가 되겠어? 주어 되겠지. 여기 목적어였던 거니까 이게 동사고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 A가 앞으로 나오고 refer to는 뭐가 되면 돼? Be referred to가 되면 되겠지. 주어는 문장 제일 뒤에 가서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갈 건데 아마도 생략되기가 쉬울 거고 그럼 as B 어디 그대로 밑에 내려오면 되지. As B 이렇게. 그러니까 be referred to as B 이렇게 나오는 거지. Be referred to 이렇게 be referred to as B.
그러니까 주어가 무엇 무엇으로서 간주되어집니다. 뭐로서? As 전명구 자르면 되겠지. Self-handicapping인 것으로서 간주되다. 따라오지? 수동태 구문인 거. 그다음에 self-handicapping은 enable, 중요한 구문 나왔네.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역시 해석은 뭐가 돼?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enable 가능케 하다. 이렇게 아까 나왔던 단어들 얘네들이지. 그래서 목적어를이 아니라 여기선 사람들이 가능케 했습니다. 사람들이 to make excuse, excuse 변명이야. 그래서 변명을 만들다, 변명하는 것을 가능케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For their poor performances. 그들의 형편없는 수행, 성과에 대해서 변명하는 것을 가능케 했대. 그러니까 자기 불구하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내일 시험이야. 근데 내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20점 나와. 그러면 되게 슬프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고? 아예 공부 안 해버리는 거지. 어디 가서 쳐 놀고 오는 거야. 겜방 가서 놀든 뭐 하든. 그래서 20점 맞는 거야. 그래서 주변에 혹은 자기 자신한테 내가 겜방 가서 안 놀았으면 내가 20점은 안 맞았어 라고 자기 방어를 하는 거지. 자기 불구와 자기 병신화라고 생각하면 돼. 나 자신을 병신으로 만들어서 내가 이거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 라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내가 병신이 아니라 상황이 나를 병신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자기 불구화 과정이다 정도. 이어지. 다시 와서 These excuse, 이러한 변명들은 prevent 막아줍니다. The poor result, 그 형편없는 결과가 우리 아까 했던 prohibit인데 prevent 나왔네. 여기서는 어디서 나왔던 거 말하는 거야? 여기 있지? Distract, keep, stop, prohibit. 여기다 뭐까지? 조금 두껍게 해서 눈에 띄게 하나 만듭시다. 똑같은 구문인 거지. 똑같은 구문. Prevent 목적어 from 뭐뭐 ing. 다시 prevent 목적어 from 뭐뭐 ing, from 뭐뭐 ing 나와 있는 거. 어떻게 되면 돼? 여기서는 해석은 뭐가 되면 된다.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야. 이거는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뭐하다? 막다. 그대로 직역해도 되지. 막았습니다. 그 poor result를 뭐로부터? Lowering, 떨어뜨리는 것으로부터 막았습니다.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그 형편없는 결과가 떨어뜨리는 것을 막았습니다. 뭐를 떨어뜨리냐면 lower가 동사로서 뒤에 their self-esteem, 목적어 데리고 있잖아. 자기 자존감. <clears throat> 그들의 자존감을 낮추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런 변명이. 왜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상황이 나를 못하게 했어. 이런 식으로. This 이것은 might work 효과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In the short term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be careful 조심해라. It could lead to 이것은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실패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In certain tasks 특정 과제에 있어서. 어떤 특정 과제냐면 that하고 you are not confident 네가 뭐 하지 않은 자신감이 있지 않은 주어 동사 보어지. In doing하고 the task인데 명사 없지. 누구 대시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네가 그 과목을 행하는 것에 있어서 자신감이 있지 않은 그 특정한 과목 과제에 있어서 반복적인 실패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뭐하라고? 조심하라고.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본문 4번으로 가보죠. 4번으로.